생일 축하합니다.
<laughs> 어, 오늘은 나짱 생일이라서 료칸 예약을 했습니다. 行きましょう.
마셔.
짜잔, 여기입니다. 뭔가 현대와 전통이 섞여 있는데? 오, 오, 이거 인력거도 있다.
있어.
네. <laughs> 호텔 entrance. お願いね. 와, 느낌 좋은데? 역시 이런 데인가? 어, 시원해. 멋있다. 그럼 체크인을 잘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짱이 해줘. 멋있는데? 여기 앉아서 해? 오, 체크인 앉아서 합니다. 저희 체크인 하면서 이런 거 받아보는 거 처음이네요.
すごいよ。すごい。
すごいですね. 뭔가 방 설명이나 규칙 말씀해 주시고 이렇게 welcome, welcome 뭐라고 해야 돼? Welcome,
Welcome. お菓子。
welcome 간식도 주셨습니다.
ナイス。お前。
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。ではこちらカードでございます。
ご夕食の時間じゅうくじさんじゅっぷん、あの、お預かりしております。
失礼いたします。いただき、カチッとなります。このまま。
음,
お疲れ様でございました。
설명 잘 들었고요.
はいはい。
방 봅시다.
ティリリティ
<laughs> 나왔다.
ン。ティティリ
그 노래 나왔다. 와, 수고.
めっちゃいいやん。
멋있다. <gasps> 자, 오늘 여기서 일박 이일 밖에 절대 안 나가고요. 여기서만 놀 겁니다.
イエーイ。
오, 난까 여기 문 열면 정원 아니야?
させていただきます。
お願いします。
失礼いたします。
오픈.
おお。
오, 수고 멋있다.
チラチラーン。
찬찬한 찬찬한. 와, 너무 멋있다 여기. 아니, 우리 제일 기대되는 건 오후도 아닙니까?
すごいで。ほら、何ハンドボディローション。
근데 어메니티?
なんかすごい、なんかすごい、じゃあこう。
知らんけど。
それではこちらですね。
자, 두둥.
オープンでございます。え、ちょっと。
에? 어, 기타나?
<laughs> あれ、나무니까.
에? 진짜? 진짜?
まあまあまあまあ。
汚いですね。これは。
まあ、어쩔 수 없어.
마 남으니까 어쩔 수 없는 거죠.
うんうん。
밑에 저기 들어가다 찔리겠는데?
너.
<laughs> 와, 뭔가 목욕탕 느낌이다.
음.
밑에 이거 봐봐, 이거 봤어? 물 없는, 물 하는 거 이거?
음.
<laughs> 오, 뭐야 이게?
이거 오후로 앞에 술 넣고 있는데 이거는 넣, 넣으라고 하네.
수? 먹는 게 아니고?
먹는 거 아니고.
소원아 여기? 여기 나오라고?
응, 응.
예.
아니, 아닌데. 너.
수고.
예쁘다.
これだけか。
맞아. 어?
아, これがアイスですか。
아이스.
전세 낸 거 마냥 써 있었네. 아카타이.
다 모르겠어. 오.
오, すごいね.
음.
응?
아츠.
めっちゃ熱いで. 음.
이것도 먹기.
음, 오, 이거 맛있다. 생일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선물도 있어요. 아니, 웃긴 게 나짱이 짐 청소할 때 제가 산 봉투 숨겨놓은 걸 봤거든요. 근데 그냥 지나가. 신경도 안 쓰더라고. 그래서 다행이다 싶었지. 와. 어. 스타트 します.
응. 오. <laughs> 멋지게 나오고 있어 지금 이거.
와인이 왔습니다. 아, 네 시부터 와인 한 잔 때려?
때려 때려.
다 사람들이 밖에 놀러 나가서 라운지가 거의 저희 겁니다. 지금 마시면 우리가 처음 까는 거 아닙니까? 하나씩 해보지 뭐.
하나씩?
어?
이렇게 해줘야지 옆으로.
そうですね. 흘린 거 아니야 이거? 오.
오, 스파클링.
음. 음. 양말 모양 이상해지는 거 아니야? 생각보다 꽤 아프다.
오,
이렇게 하면.
바이바이.
맞아.
산다보.
대화 대화.
네요 네요.
유카타로 고!
세나. 짜잔!
짜잔!
우리 유카타 이마치랑.
유카타.
하이.
하이.
우리 이제 밥 먹으러 갑니다.
밥 먹으러 갑니다. 어, 어. 뱀. 여기네요.
여기네.
근데 지금 보니까 라멘집 바로 옆이었잖아.
어.
운 좋게 마지막 자리에 들어왔습니다. 자, 주문하고 찍어보시죠. 내 것만 나왔지롱.
이나.
오이시소. 튀긴 계란 추가로 천팔백 원 냈습니다. <laughs>
お醤油一緒には
はい。
나랑 똑같은 거 아니야?
난 닭고기.
아, 닭고기야. 저는 새우랑 야채 했습니다. 계란 까봐, 계란 까봐.
보여줄게.
보여줄게.
보여줄게. 그러나? 거시되나? 아레레?
반숙이 아니야?
어떤 거 아니야?
어? 뭐야, 익은 거잖아. 맵짜 오이시나. 와, 진짜 맛있다. 와, 뭐라 한 거야? 근데 요즘 느끼는 게 뭔지 알아? 이런 튀김 먹을 때 새우나 고기보다 야채 튀김이 더 맛있을 때가 많다는 거. 야채 튀김이 요즘 맛있어진단 말이죠? 점점 입맛에.
아저씨 된 거야. 좋아하는 튀김 랭킹 가르쳐줄게.
랭킹.
일 위 오징어, 이 위 고구마, 삼 위 가시와 닭, 닭고기.
고구마. 가시와가 何ですか?そうなの?
사마데시타.
지금이 딱 예쁘게 나올 시간이야. 사진 찍을 때.
구름이 없으면 더 예쁠 듯.
세아나. 이쪽은 노잼. 근데 우리는 이 산책은 내일 해도 되잖아, 솔직히. 나 빨리 돌아갑시다. 가서 숙소에서 놀자. 또 고고. 아, お疲れ様です。お疲れ 나짱.
お疲れ様で
오늘 일정 끝. 나짱이 비밀 선물을 볼까요? <laughs> 야, 밑에요. 코아. 어이, 지금 해보잔 거지.
す。해보자고요.
해보잔 거지. 아. なんかさ 애니메이션 캐릭터 같네. 뺨! 뺨! 뺨!
에이!
다? 이타.
시대, 시대.
나짱 생일은 사실 다음 주인데, 나 나짱 생일 하이하이.
칠 월 이십 일 です.
그때는 나짱이 가족이랑 하니까 미리 여행 왔습니다. 나짱, 제가 멋대로 고른 거기 때문에 기대하지 마세요.
자, 가장 갖고 싶은 선물 일 등 뭔지 말씀해 주시죠.
예? 설마? 카메라.
이 등은?
指輪.
삼 등은?
指輪指輪指輪が一番.
삼 등은?
삼 등?
はいはい.
음...
뿡,
今はカバンかな。
사 등은?
なんで나올 때까지 하려고?
사 등.
어, 예.
다이마루에서 샀습니다. 두둥. おめでとう。
ありがとう。
ごめんなけど。
何？お
어, 見た見た。
お이거 들어있어, 자꾸.
어, そうです.
내가 이걸.
아니, 이거 못 본 척 하시고요. 메인을 열어보세요.
はいはい。わあ、향수?
はい。いらんかな。
じゃあゾマロン。
ゾマロン。いらんでしょ、 향수.
いるよ。향수好きやで。
いるよ。
제가 좋아하는 匂いにしたん？
はいはい。
えアペ
おぞ。짠짜란.
오, 두 개네.
そうですよ。 Blackberry and berry.
And Nectarine blossom and honey. 음, 해볼까?
에? 씻을 건데?
잠깐만.
내일 아침에 해야지.
내일 아침에 할까?
そうそうそう. 봐봐. 심플해야 돼.
심플까?
ちょっと面白いかも。
제지링.
<laughs>
뭐야? 뭐야? なんか남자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いただきました。
バイバイ。いただきました。 여러분, いただきます는 잘 먹겠습니다라는 뜻이 아닙니다. いただく에서 유래된 건데요.
우와!
아!
危なかったセーフ。
세이프! 시간이 없으신데 여유시네요. 오 분 남았어요. 향수 뿌려봐야지.
엄마야.
빨리 빨리. 유카타도 잘 입었고요.
야, 근데 깨끗이 했어요. 全部。
아마 아마 저희 원래 깨끗이 합니다. 근데 체크아웃 할 때 처음 왔던 것처럼 깔끔하게. 아, 여기 너무 좋아하는데 나
음. ジャゴが남녀 음.
같이 할 수 있는 모르겠지만 먼저 해.
나 하니.
아니 일단 먼저 해봐.
체크 뭐する?
또 됐을까? 여기서 해봐. 예쁘게. 오, 냄새 좋다. 야빠리 좋아 냄새. 진짜 오랜만에 하는데?
손, 손 이렇게.
오, 오, 이게 여자 냄새 아닌가요?
너도 나도. 오, 진짜 베리야. 이 匂い.
좋다. 이걸로 해야겠다. 나 이거 할게 이제.
<laughs> 뭐야?
하나씩 산 거든.
이제 선물 또 있겠네.
나 하나, 나짱. 잘 있다 갑니다.
너무 좋았어요.
네. 오마야.
뭐 차우시 이마 롱
나짱이야. 왜? 밑에 고등학교 시절 나짱이야. 지금 아니지만 고등학교 시절 나짱 사진 하나 올려야겠다.
이마違うし。無理。
옆에다가. 어, 저거야. 베트남 국기 있네. 나.
어.
아, 근데 지금 점심시간이라서 웨이팅 있는 거 아니에요?
야.
아, 나짱이 학생 때부터 온 거면은 나 기대가 되는데. 오, 시시시. 오, 옛날 생각나? 응? 옛날 생각나?
기억이 안 나.
기억이 안 난다고?
네.
오늘 어떻게 기억했어 여기?
갑자기 생각나.
소나.
좀 아닌 것 같아, 내가 시킨 거.
에이, 옛날에 먹었던 게 아니야?
어, 한국의 메뉴.
근데 맛있겠네.
어.
옛날에 뭐 드셨는데요?
아레레레레.
기억이 안 나시나?
타피오카 메뉴.
타피오카맨 먹고 집에 가자.
いただきます。
또 의심 의심. 아니 넣어봐.
야야, 야야,
맛있다니까. 왜? 제따 의시대.
야야, 야.
아니 쌀국수 뭔데 칠리 안 뿌린다고?
예? 왜 치리를 돌려?
에? 요시, 제 것도 나왔습니다.
응.
비빔밥 아니야 비빔밥 이거? 베트남 비빔밥이네.
응.
왜 왜?
응, 응.
당근은?
막 좋아하는 대로.
국물만. 나 국물 맛을 좀 보고 싶은데.
응, 봐봐. 페론스바.
오, 맛있는데 국물?
맛있어?
음.
도도.
음.
오이시? 없어.
야도장.
오.
우와.
오이시?
생각보다 양이 너무 많은데요? 내가 못 먹는 건가 이건?
응, 밥 때문에.
응, 야.
암, 암.
야, 레몬을 왜 그렇게.
그, 국물 냄새.
와. 누가 레몬을 저렇게 먹어?
맛있어?
에?
맛있어.
맛있어하는 표정이 아닌데. ごちそうさまでした.
맛있다.
마 맛있네요.
응.
별점 네 개 드리겠습니다. 땅땅.
<laughs> 단단.
<laughs> 아 이제 뭐해. 짐도 무겁고 가자. 진짜 할 거 없으니까 가, 갈게요 이제. <laughs> 할 거 없어요.
그거 없어요.
이제 남바 가서 무거운 짐 락커에 넣고 코인 게임이나 하다 가겠습니다. 바이바이.
하야. 난 올 때 케이크도 사야지.
어, 생각 안 하고 있었는데.
케이크 사고 다시 보여드릴게요.
엄마야 나 케이크 사고 집에서 파티 할지 모르겠지만.
예. 할 거야.